이봐,
누구야?
이제야 내 목소리가 들리나 보군.
어디에 있는 거야? 모습을 드러내!
네 손목을 보라고.
팔찌가 말을?
진정하고 정신을 집중해봐.
용?
이제 내 모습이 보이냐? 성소에 오니 좀 더 교감하기 쉬워진 모양이군. 나는 에스카다. 네 몸에 붙은 팔찌에 깃들어 있어. 계속 내 목소리를 듣지 못해서 답답했다고.
성석에 깃들어 있던 신 같은 거야?
비슷한 거라고 할 수도 있겠지. 성석이 어떻게 만들어지게 된 건지 알고 있어?
어, 역사 시간에 배웠어. 오래전 매그너스가 헬리시움을 공격해서 판테온으로 피난 올 때 노바를 지키는 성유물을 운반할 수 없어서 그 힘을 성석에 옮겨 가져온 것이라고.
그래. 나는 그때 성유물의 힘과 함께 성석에 옮겨져 왔어.
그럼 정말 신인 거야?
신 그 자체라기보다는 사념이지. 성석에 너무 오래 깃들어 있었기 때문에 예전의 기억이 다 있는 것도 아니고 그만한 힘도 없어. 신이냐고 물으면서 반말을 하다니 꽤 뻔뻔하구만.
너도 나한테 반말하고 있잖아.
뭐 상관없어. 나랑 교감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기를 얼마나 고대했는지 몰라. 널 만나게 된 건 정말 행운이야.
나라서 너랑 대화할 수 있다는 거야?
그래, 성석이 네 몸에 붙은 건 우연이 아니야. 내 의지였지.
이상한 기운이 느껴져서 이곳에 왔던 거긴 해. 근데 그것 때문에 성석이 없어져 버렸어.
너와 네 친구들이 안 왔다면 어차피 그놈들한테 빼앗겼을 성석이야. 그렇다 해도 죄책감이 느껴질 순 있지. 성석을 하나 없애버렸으니 성석 하나만큼의 보탬이 되면 어때?
내가 무슨 수로 성석만큼의 보탬이 돼.
네 손목에 내가 깃든 이상 넌 지금과는 비교도 못할 어마무시한 힘을 사용할 수 있을 테니까.
내가 너의 힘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야?
그래, 오랜 시간 나와 교감할 수 있는 사람을 찾은 이유는 내 힘을 전해주기 위해서야. 나는 사념으로서만 남아있기 때문에 판테온을 지키는 보호막을 만드는데 힘을 보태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어. 하지만 언제까지고 판테온에 머물러 있을 수는 없잖아. 헬리시움을 탈환해야지. 난 내 힘을 받아 강력해진 용사가 노바를 구하길 원해.
나도 노바를 위해 싸우고 싶어. 어떻게 하면 힘을 사용할 수 있는데?
내 힘을 전해주기 위해서는 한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돼.
바로 명성을 쌓는 거지.
명성?
그래, 사념이 되기 이전에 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주고 싶다는 욕망을 가지고 있었어. 지금도 그런 명성에 대한 미련이 있달까? 아마 그런 내 욕망 때문에 내 힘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명성이 있어야 되는 듯해.
그치만 나는 마력이 없어서 전사로서의 명성은 전혀 없는걸.
응? 그게 무슨 소리야? 마력이 없다니. 나와 교감할 정도라면 분명 꽤 많은 마력을 지닌 용사일 거라고 생각했는데.
난 태어날 때부터 마력이 없었어.
이건 예상 못한 일인데. 강한 마력을 가진 게 아니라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던 거구나.
잠깐이나마 행운이 왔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구나.
이봐, 괜찮아?
역시 혼자서는 무리야. 카엘이랑 벨데로스한테 이걸 떼어낼 방법을 같이 알아봐 달라고 부탁해야겠어.
뭐? 날 떼어내겠다고? 이봐, 날 떼어내버리겠다고? 어이, 티어, 우는 거냐?
안 울어.
마력이 없으면 뭐 어때? 꼭 용사가 될 필요는 없잖아. 내 힘을 전해줄 수 없는 건 아깝지만 난 신경 쓰지 마.
넌 신경 쓴 적 없다 뭐.
<laughs> 그러냐? 나도 내 힘을 받아들여서 노바를 위해 싸워줄 사람을 원하긴 했단 말이야. 조금은 신경 써달라고.
어떻게든 방법을 찾아서 성석을 원래대로 되돌려 놓을 거야. 그럼 너도 전처럼 돌아갈 수 있어. 다른 사람을 찾아서 힘을 전해줘.
그건 안 돼. 네가 특별하기 때문에 나와 교감할 수 있는 거라니까.
그렇지만
티어, 네가 힘을 얻기만 하면 되는 거지? 그럼 책임지고 나머지 성석들을 지킬 수 있잖아.
네가 말한 대로 노바를 구할 용사가 되거나 카이저같이 엄청난 힘을 갖기를 원하는 건 아니야. 그냥 내 한 몫을 할 수 있는 힘이라도 있으면 좋겠어. 카엘이랑 벨데로스에게도 더 이상 짐이 되고 싶지 않아. 날 예뻐해주는 펜릴 할머니를 위해서라도 노바의 일원으로서 보탬이 되고 싶고 내 곁에 사람들을 지키고 싶어.
힘을 가질 수 있다면 뭐든지 할 거야?
뭐든지? 뭐든지 할 건 아니지.
에이, 별로 간절하지 않구만.
아니야, 간절해. 방법이 있는 거야? 해볼게.
정말이지? 무르게 없게다.
뭐길래 그래? 영혼이라도 팔아야 하는 거야?
어려운 건 아니야. 어쩌다 알게 됐는데 말이야. 명성이라는 게 꼭 전사로서의 명성만 있는 건 아니더라고.
어?
자, 그럼 뭐라고 하는 게 좋을까?
엔젤릭 버스터가 좋겠어. 그래, 엔젤릭 버스터 dress up! 하고 외쳐봐.
엔젤릭 버스터? Dress up? 이게 뭐야? 내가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됐잖아!
오, 생각보다 더 괜찮은데? 아주 잘 어울려.
이게 뭐냐고, 에스카다!
유명인으로서의 명성도 명성이란 말이지. 너 목소리가 좋잖아. 이런 모습으로 공연을 하면 유명해져서 내 힘을 받아들일 수 있을 거야.
공연이라니? 노래를 부르라는 거야?
그래, 너 아이돌이라고 들어봤냐?
아이돌?
나도 잘은 모르지만 귀여운 옷을 입고 춤도 추고 노래도 불러서 높은 인기를 얻는 연예인 같은 거야.
넌 그런 걸 어떻게 하는 거야?
돌아다니다가 알게 됐어. 아무튼 공연을 하러 가보자고.
꼭 이런 복장을 입어야 하는 거야?
그런 복장을 입어야 아이돌이라고 할 수 있는 거라고. 내 힘이 필요 없는 거냐? 뭐든 하겠다며.
알았어. 해볼게.
자, 그럼 공연을 하러 가볼까?
으아, 조금 부끄러운데.
아이, 여기까지 와서 이럴 거야? 할 수 있어, 엔젤릭 버스터. 잠깐의 부끄러움만 참으면 된다고. 전장의 아이돌 엔젤릭 버스터 하면서 자기소개를 해봐.
그런 것까지 해야 돼? 그냥 엔젤릭 버스터입니다 하면 안 되는 거야?
아, 내가 본 아이돌은 그러던데. 아이돌이라면 자기 이름을 알려야 하니까 이름만 얘기하면 인상에 남지 않잖아. 아이돌의 세계가 그렇게 호락호락한 줄 알아?
알겠어, 알겠다고.
누구지? 못 보던 얼굴인데.
뭔가 하려나 봐.
저는 전장의 아이돌 엔젤릭 버스터입니다.
시간을 멈출 수는 없지만 언제나 함께 할 수 있어. 지나가버린 시간이라도 영원히 기억할 거야.
잘하던데. 전장의 아이돌 엔젤릭 버스터!
놀리지 마!
<laughs> 아, 미안. 어때냐? 할만한 것 같아?
처음엔 어색했는데 하다 보니까 재밌었어. 적성에 맞는 것 같아.
그래, 당당해지라고. 갑자기 연 공연이라 사람이 많지는 않았지만 모두들 네 노래를 듣고 즐거워했어.
그래? 긴장해서 관객들을 잘 못 봤어. 즐거워했다니 기쁘다. <laughs>
엔젤릭 버스터라는 이름을 아는 사람이 10명쯤 된 것 같군.
10명이나? 생각보다 많았네.
10명이 뭐가 많아. 앞으로 100명, 1000명, 10,000명이 엔젤릭 버스터를 알도록 만들어 보라고. 엔젤릭 버스터를 아는 사람이 늘어날수록 내 힘을 더 많이 사용할 수 있을 테니 말이야. 자, 이젠 내 힘을 조금 전해줄 수 있겠어. 정신을 집중해봐. 내 힘을 전해줬어. 이제 새로운 스킬을 쓸 수 있을 거야. 스킬을 사용하려고 하면 엔젤릭 버스터로 변신! 되니까 안심해.
어? 왜 꼭 변신해야 하는 건데?
마력이 없는 티어가 갑자기 스킬을 사용한다면 다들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겠어?
그것도 그렇네.
스킬을 얻었다고 다가 아니야. 내 힘을 제대로 사용하려면 수련이 필요하니까 열심히 해보라고.